건물이 사장님 건 거예요?
네, 제 겁니다.
예요? 어우, 떡볶이 팔아서 지신 거예요?
4층이요. 맞습니다. 신성당 뚝배기 떡볶이 전문점을 운영하고 있는 이건희라고 합니다. 장모님이 대성당이라는 뚝배기 떡볶이 전문점을 하셨었어요. 30년 정도 하시다가 장모님이 한번 배워볼 생각 없냐고 해서 이렇게 운영하게 됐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조리 재료 포장이랑 택배 스마트 스토어
아, 택배도 하세요? 생활의 달인 나오셨어요?
장모님이 메인이시긴 하셨는데 제가 이제 달인이죠.
테이블 메뉴판을 사용하시게 되셨어요?
인건비 절감 때문에 메뉴잇을 알게 됐어요. 직원이 가면 음식도 나가지 못하고 전화도 못 받고 직원을 한 명 더 쓰자니 인건비도 좀 부담스럽고 훨씬 저렴한 것 같아요. 메뉴잇에서 사진 촬영을 해줘요. 손님들이 볼 수 있게 타사의 제품 이렇게 사용을 해보면 터치감이 안 좋더라고요. 근데 메뉴잇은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손님들의 불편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몇 분 정도 걸리실까요? 네, 저희 창가 쪽으로 앉으시면 돼요. 메뉴잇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아, 매출은 얼마나 나오세요?
3,000에서 4,000 사이 나오고 있습니다. 35% 정도? 포기하지 않고 가는 게 성공의 비결이 아닐까.